오늘도 논다.
안녕하세요. 오늘도 논다의 오논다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수제 햄버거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진짜 맛있다. 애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. 맛도 좋고. 이거 보시고 오늘부터 집에서 간단하게 아이들 건강한 햄버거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고기랑 함께 들어갈 양파, 당근, 저울이 있으시다면 저울로 하나당 한 350g 정도씩 4인 가족용 한 끼 식사가 나올 정도가 됩니다. 저는 지금 햄버거 넉넉하게 만들려고 지금 두 덩이 했고요. 요거 두 개 합쳐서 700g 정도 됩니다. 양념으로는 소금하고 후추, 양상추, 햄버거에 들어갈 빵. 빵은 햄버거 빵 사서 하셔도 되고요. 햄버거 빵 없으신 분들은 집에 있는 아무 빵이나 쓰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빵가루인데요. 따로 사지 않고요.
아이들 식빵 먹고 남은 짜투리 있죠? 끝에 있는 짜투리 잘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건조한 다음에 부셔서 빵가루를 만듭니다. 할 때 만드는 그 망치고요. 저는 요 부분을 살짝 씁니다. 요런 비닐에 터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집락 같은 거, 집락백 같은 거 튼튼한 거 있으시면 쓰셔도 되고요. 저는 뭐 요런 거 버리기 전에 씁니다. 그래서 요렇게 평평한 부분으로 저렇게 몇 번 해주고 나면 벌써 이렇게 다 아주 건조하기 때문에 살짝만 두드려도 이렇게 다 빵가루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으시면 완벽하게 빵가루가 됐죠. 빵가루 따로 돈 들여서 사실 필요 없고요.
치즈, 얹을 치즈는 저는 모짜렐라 치즈를 쓰고 있고요. 모짜렐라 치즈가 쫀쫀하고 쫄깃쫄깃하고 많이 늘어나는 게 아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이거는 치즈 커터, 아무거 없으시면 그냥 칼로 써셔도 돼요. 전 이게 더 편해서 이걸로 쓰고 있고요.
치즈 자르는 법인데요. 냉장고에 좀 넣어서 좀 차가울 때 잘 썰려요. 조금 녹아서 물렁물렁 너무 물렁물렁하면 이게 잘 안 잘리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게 자꾸 생기거든요. 그냥 칼로 살짝 아주 잘게 자르셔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치즈 커터, 자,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아줍니다. 그러면 보통 햄버거 하나당 두 개 정도 넣거든요. 하나, 둘, 이렇게 세 개, 이런 식으로 잘 잘리죠.
700g으로 딱 7개가 나오네요. 100g 정도 하나 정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 만드실 때 주의할 점은 고기는 쿠킹을 하면 줄어들죠, 부피가. 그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드셔야 보통 일반 버거 빵 사이즈에 맞으니까 좀 크게 하시고요. 이걸 만드실 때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자꾸 해주셔야 돼요. 그러고 나서 누르고 또 톡톡톡 두드려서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또 누르고 안쪽으로 넣어주시고, 왜냐면 요리할 때 여기가 많이 부서지거든요. 도움이 될 겁니다. 잘 만들었죠? 자, 그러면 이걸 한번 살짝 구워보겠습니다. 팬에 기름을 살짝만 넣겠습니다. 왜냐하면 고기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주듯이. 자, 불이 어느 정도 달궈지면 불을 약간 한 7, 8 사이 정도로 낮춥니다. 이렇게 구워보겠습니다. 포크로 구멍을 내줍니다. 얘가 더 안에까지 쏙쏙 잘 익거든요. 자, 이게 다 익었거든요. 불을 이미 껐고요. 끈 상태에서 치즈를 올려줍니다. 2개 정도 살짝 덮어주시면 치즈가 금세 녹아요. 자, 이게 딱 좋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럼 서빙을 해보겠습니다. 집에 있는 빵에다가 빵 자르는 칼 있죠? 아까 준비해둔 양상추, 방금 요리한 버거 패티, 기호에 따라서 케찹이나 그 이외의 것들 넣으셔도 좋지만 저희는 아무것도 안 넣는 게 습관이 돼서 아무것도 넣지 않습니다. 충분히 맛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다 만들게 되었네요. 짜잔! 어때요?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맛있는 버거가 되었습니다. 거짓말 1도 안 보태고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 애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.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. 자기야! Do you wanna try?
Sure.
How's that? <laughs> 자, 이렇게 수제 햄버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다른 음식 만드는 것보다 훨씬 쉽죠. 크게 할 게 없어요. 인스턴트 음식 사 먹이는 것 때문에 마음이 조금 불편하셨던 분들은 다른 고기만 있으면 얼마든지 집에서 해 드실 수 있으니까 자주 해 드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See ya!